이게 뭐예요?
와우! 이게 뭘까요?
와우!
와!
우와, 엄마 이게 뭐예요?
귀찌예요.
우와, 정말 이쁜데요?
네. 어?
이거 귀걸이 아니에요?
어? 귀걸이처럼 생겼네요. 아, 자석이군요.
자석이에요.
네. <laughs> 자석이군요.
우와, 너무 이쁘다.
네, 이쁘다.
그럼 그 다음 것도 꺼내봐요.
네.
와우! 굉장히 주렁주렁한데?
이건 주렁주렁.
우와.
오, 이건 심플하게 조그만하게 달려있네요.
아, 네.
이뻐요.
우와, 봄이에요.
봄봄.
네, 봄이에요.
와, 이쁘다.
와, 이쁘다. 어?
어떻게 생겼어요?
어? 어? 뒤에 거, 어?
둘이 붙었다.
둘이 사랑하는 사이인가 봐.
어? 얘네들이 더 붙었다.
이렇게 붙나봐요.
네. 자.
자기 짝꿍을 찾아서?
어? 자기 짝꿍끼리. 자꾸 짝꿍끼리 붙네요.
그러면 뭔가 보관하기 더 편리하겠다.
네. 네. 얘네들이 같이 이렇게 떼니까 나오네요. 자.
이거 로켓처럼 생겼다, 근데.
아이고, 얘네들이 붙었어요.
로켓! 발사!
여기에다가 왜 두 개 하잖아. 뭐 여기에다가도 하고.
아, 여기?
네, 선생님, 아까 뿅뿅 네모가 나오다가 갑자기 그냥 찍혔어요.
아, 진짜?
그러니까. 안녕.
이거는 MG
두 개 뚫은 것처럼. 다시.
아, 그런 거 있어요.
봐봐. 저쪽 봐봐.
피어싱.
응. 두 개 뚫었어.
피어싱
옷이랑도 어울린다.
구멍을 엄청 크게 뚫어야 된대요, 피어싱은.
자, 연진이도 두 개 한 거야? 두 개, 그렇지.
언니 이거 바꿨어? 이거 하지 않았어?
안 보여.
응.
가까이 한 명씩 이렇게 들이대, 그러면.
잠깐만, 나 잘 됐어?
어? <laughs> 네, 예쁩니다.
예뻐요.
네, 예뻐요. 한 명씩 자랑하기.
선생님 멀리서 봐도 너무 또렷하게 보여요.
너무 엄청 어울려요.
네. 아, 예뻐요.
아, 여기 핑크 색깔이야, 이거 보석이.
응. 빨리 가서 한 번씩 보여주세요.
약간 봄 느낌?
두 개씩.
두 개씩 했답니다.
네, 두 개씩 했습니다. 자, 윤경이도.
진짜 뭔가 귀 뚫은 것 같아.
네, 봄 느낌. 네, 네, 네.
여기에 핑크 색깔이랑 여기 사파이어 같은 보석.
네네네. 다이아몬드 같은데요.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큐빅. 네.
<laughs>
봄색이랑 어울리게.
큐빅.
네. 예쁩니다. 네. 봄이 오니까, 네. 머리를 이렇게
묶어도
묶어도, 네. 예쁩니다. 마음에 듭니다.
마음에 듭니다.
네. 또, 됐나요? 자, 꽃,
오! 이뻐요.
꽃. 이번에는. 네.
꽃.
네.
이렇게 해보니까요.
네.
이쁜 것 같고, 이렇게 묶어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잘 예쁘게 돼 있어서 귀여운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네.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어때요? 마음에 드세요?
굉장히 느낌이 안 나고, 귀 뜬 분들은 아시는데, 귀 뚫으면 느낌이 진짜 안 나잖아요.
네. 네. 네.
느낌이 진짜 안 나요.
네.
자석인데.
자석인데.
찝히면 아프잖아요, 자석에.
네네.
근데 찝혀도 안 아픈 것 같아요.
네, 얘기해 보세요.
제가요, 귀찌를 엄청 많이, 집게 귀찌 엄청 많이 산 요 지니벨입니다.
네. 어, 네네.
그것보다 진짜 얘 느낌 없고요.
네. 어, 어, 어,
이쁘고 진짜 같고. 근데 제가 예전에 하던 건 아파요.
어, 어,
계속 하고 있어요. 근데 얘는 느낌이 없어요.
어,
뭔가 막 무슨 일, 파티나 그런 거 갈 때 막 이런 거 하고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응, 응, 응. 네, 그러네요. 네, 저도 귀 뚫은 지 오래돼서 막혔거든요.
맨날 여름 때 귀걸이 하려고 하면 아파 아파 이러고.
여름에는 귀걸이 하고 싶은데, 막혀가지고 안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거 자석인데, 정말 안 아프네, 정말. 안 아프고, 네. 간편하네요. 잠깐 잠깐 기분 낼 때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오늘도 예쁘게 랄라룰루.
<laughs>
<laughs> 네.
그럼
그러면 다 같이 인사합시다.
하트. 안녕.
안녕. 안녕.
오.